오늘은 쾌적한 환경의 주택이라면서요? 산 아래 마을에 있다고요.
맞습니다. 포천 영중면 성동리에 위치한 주택인데요. 자연과 조용한 시골 분위기를 좋아하신다면 주목하셔야 할 매물입니다.
토지 평수는요?
백팔 평으로 텃밭을 가꿀 수 있는 아담한 크기입니다.
건물은요?
본 건물은 열여섯 평이고 다용도실, 처마 등 확장한 면적까지 포함하면 마흔한 평의 넉넉한 공간입니다. 참고로 사용 승인이 이십일 년도로 상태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얼마 되지 않은 새 집이겠네요. 위치와 주변 환경은 어떤가요?
영평천이 차량으로 오 분, 신북아이씨는 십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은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에요. 깨끗하고 조용한 분위기라서 근처엔 펜션, 캠핑장도 많고 자연 환경은 아주 좋습니다.
와, 전원살이 하기에 꽤 매력 있겠네요. 가장 중요한 가격은 얼마인가요?
이십일 년도 건물인 만큼 최초 감정가는 일억 칠천백구십오만 구천사백오십 원이었으나 현재는 일 회 유찰되어 일억 이천삼십칠만 이천 원이고 만약 한 번 더 유찰된다면 팔천사백이십육만 원으로 시작합니다.
자연을 사랑하시는 분들 또는 조용한 주말 하우스를 꿈꾸는 분들에게 정말 좋겠어요. 그렇다면 주의사항은요?
항상 강조드리지만 경매는 매각기일이 정해져 있으니 구독과 알람을 통해 날짜를 놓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해당 물건의 이 차 매각기일은 칠월 일일입니다. 등기부상 많은 권리가 설정되어 있지만 권리 분석을 통해 해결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집행관의 현황 조사사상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주차는 주변 토지에 해야 한다는 점도 감안하셔야겠습니다.
경매는 처음인데 컨설팅도 가능한가요?
네, 경매 컨설팅을 통해 안전하게 해결이 가능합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보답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